천안아산 지역에서 가장 대장급, 정말로 대장급 건물인데요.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 그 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택지개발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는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1층에 보시면 파리바게트, 그 다음에 사무실, 음식점, 판매점 이런 식으로 해서 4개 점포에서 한 달에 나오는 월세가 920만원. 주인 세대 포함해서 2층, 3층, 4층은 6가구, 주인 세대 1가구 해서 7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건물 코어 부분인데요. 엘리베이터, CCTV 16대 채널 이렇게 이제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강화마루 잘 되어 있고요. 3년이 안 됐으니까요. 네, 여기 전에 찍어놨던 영상인데요. 잠시 배방박사 꺼내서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거실하고 이렇게 아파트로 보면 한 34평 정도 사이즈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널찍한 테라스. 안방 쪽에 메인룸 쪽에 테라스가 같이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자그마한 공간도 좀 있습니다. 아까 보신 데는 다용도실이죠. 네. 냉장고 놓을 자리도 잘 돼 있고요. 네, 현재 이제 냉장고까지 옵션이 다 들어와 있죠. 주인 세대니까요. 단순한 원투룸이 아니고 거의 이제 이쪽이 상업용지 바로 정중앙, 정말로 삼성 택지개발지구 정중앙입니다. 입지가 너무 좋고 삼성 반도체나 디스플레이시티 직원들, 이쪽은 신도시급이기 때문에 현장 근로자들이 사는 게 아니고요. 정직원들이 많이 삽니다. 젊은 직원들. 그러다 보니까 뭐 월세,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놓으면은 천에 한 120만 원 정도, 전세로 놓으면 2억에서 2억 3천만 원 정도 바로 나갑니다. 바로 워낙 그 교통 여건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고 생활 편익 시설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쪽 삼성 반도체 인근에 이제 행정구역은 아산시 배방읍이 되고 탕정 디스플레이시티가 아산시 탕정면이 되겠는데요. 배방하고 탕정 인구가 지금 합쳐서 약 15만 명 정도 됩니다. 근데 28년도 정도가 현재 목표 인구가 약 22만 명입니다. 최근에 이제 보면 탕정 2기 신도시 쪽만 해도 한 5만 명 정도 아파트 1만 5천 세대가 현재 조성 중에 있기 때문에 아마 22만 달성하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되겠고요. 다음에는 이제 3층 주인 세대하고 3룸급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은 3층인데요. 일종의 이거 이제 원투룸이 아니고 삼성 반도체 30대, 40대 젊은 직원들이 결혼해서 아이 하나 키우면서 대개 입주를 하는 그런 세입자들이 주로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안아산 KTX역 차로 가시면 7, 8분 거리, 수도권 전철 1호선 탕정역 배방역 5분 거리입니다. 네, SRT 타면 서울도 불과 한나절이 안 걸리니까요. 네, 4층 주인세대 30평 예, 하고 3룸 하나하고 이렇게 두 가구로 돼 있어요. 네, 402호 지금 보신 데가 3룸이고 이쪽이 주인 세대입니다. 더 안쪽에. 예, 방 3개, 욕실. 여기는 테라스가 상당히 큽니다. 주인 세대. 그리고 전체 시스템 에어컨이고 풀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매물 보셨는데요. 본 매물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배방박사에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